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책의 제임스입니다. 지역별 명문대학 소개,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플로리다주입니다. 플로리다는 긴 해안선과 아열대 기후, 다양한 인종 구성, 그리고 중남미와의 지리적 인접성 등 독특한 지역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들은요, 플로리다에 위치한 대학들의 학문적인 방향성과 프로그램, 그리고 캠퍼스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죠. 자, 그럼 플로리다 대학들의 공통적인 특성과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리다의 지리적, 환경적, 사회적 특성은요, 주내 대학들이 공통적으로 특정 분야의 강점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어, 그 첫 번째로는 해양과학 및 환경 연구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대서양과 멕시코만을 모두 접한 긴 해안선, 그리고 미국 최대의 아열대 야생지역인 에버글레이즈, 그리고 수많은 산호초는요, 해양생물학, 해양학, 연안관리, 환경과학 연구의 최적지가 되었습니다. 허리케인과 같은 기상현상에 대한 연구도 또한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두 번째로는 국제 비즈니스 및 중남미 연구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마이애미가 라틴 아메리카의 관문으로 불릴 만큼 플로리다는 역사적 그리고 문화적으로 중남미 국가들과 매우 밀접합니다. 이는 대학들이 국제무역, 금융, 그리고 중남미 지역학 관련 프로그램에 강점을 갖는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관광 및 호텔 경영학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연중 온화한 기후와 세계적인 해변, 그리고 테마파크 덕분에 플로리다는 세계 최대의 관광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 내의 대학들은요, 호텔 경영, 관광개발, 이벤트 관리 등 관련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노인학 및 헬스케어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어, 아무래도 햇빛이 쬐는 그 시간이 많아서 Sunshine State라고도 불리는 플로리다는요, 은퇴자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노인 인구 비율이 높습니다. 이는 노인학, 공중보건, 헬스케어 행정 등 관련 분야의 연구와 교육 수요로 이루어졌죠. 이제 이 특성들이 각 대학에서 어떻게 발현되는지 플로리다의 대표적인 세 개 대학, 아, University of Florida, 그리고 University of Miami, 그리고 Florida State University의 사례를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대학은 University of Florida, 플로리다 대학입니다. 아, 플로리다 대학은 어, 등록 인원 삼만 사천구백이십사 명의 cost of attendance는 어, in-state의 경우에는 이만 이천육백일 불, 그리고 out of state는 사만 사천팔백칠십구 불로 나와 있습니다. 중간 에스에이티는 천삼백구십 점이고요. 중간 에이씨티 삼십일 점, 아, 그리고 합격률은 이십사 퍼센트, 재등록률 구십칠 퍼센트에 졸업률 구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대학의 주변 환경과 캠퍼스 분위기를 살펴보면요. 플로리다 대학은 마이애미나 올랜도 같은 해안 도시가 아닌 플로리다 북중부 내륙의 게인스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게인스빌은 전형적인 칼리지 타운으로요. 도시 전체가 대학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덕분에 학생들은 강한 소속감을 느끼고요. 캠퍼스 주변은 학생들을 위한 상점과 식당으로 활기가 넘치고 있죠. 캠퍼스는 전통적인 붉은 벽돌 건물과 아름다운 녹지, 그리고 gator, 악어가 실제로 서식하는 호수가 어우러져서요. 그 플로리다의 자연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Gator Nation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학생, 졸업생, 지역 주민들의 그 학교에 대한 자부심과 스포츠, 특히 미식축구겠죠. 아, 스포츠에 대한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어, 대학별 특징 및 지역 연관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은 농업 및 생명과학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플로리다 대학은 플로리다를 대표하는 land grant 대학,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초기에 어, 모든 state에 정부에서 땅을 무상으로 지급을 해서 대학을 설립했는데 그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land grant 대학으로 설립 초기부터 농업 연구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죠. 특히 플로리다의 주력 사업인 오렌지, 감귤류와 관련된 그런 품종 개량, 질병 연구는요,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강력한 공학 및 의대 연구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어, 내륙에 위치해서 주 전체를 아우르는 연구 허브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의대, 치대, 공대 등이 유기적으로 협력하는 대규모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대학의 재밌는 일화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게토레이드가 여기서 탄생했다라는 걸 갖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세계적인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는요, 천구백육십오 년 어, University of Florida의 미식축구 팀인 아, Gators들의 선수들을 위해 탄생이 됐죠. 당시 팀 닥터였던 로버트 게이트 교수가 플로리다의 습한 날씨 속에서 훈련하던 선수들이 땀으로 잃은 수분과 전해질을 효과적으로 보충해주기 위해서 개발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플로리다 대학의 연구 역량이 실제 문제 해결과 상업적 성공으로 이어진 대표적인 사례로 대학의 자부심이기도 합니다. 열여섯 개의 단과대학과 백 개의 학부 전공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서요. 이 대학의 교육 경험은 매우 다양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경영대학과 공과대학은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 두 프로그램으로 졸업하는 학생들이 각각 십삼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십일 퍼센트의 생물학, 어, 십일 퍼센트의 사회과학, 그리고 칠 퍼센트의 보건 전문직이 그 다음으로 인기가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클래스의 오십 퍼센트는 스무 명 미만의 학생을 등록하고 있고요. 십 퍼센트의 수업에서만 오십 명 이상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어, 졸업생 동향을 살펴보면 졸업식 날까지 이천이십삼 학년도 졸업생의 팔십삼 퍼센트가 이미 첫 직장을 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가장 많이 그 꼽힌 직업 분야는요, 십팔 퍼센트의 의료였고요. 그 다음에 팔 퍼센트의 엔지니어링, 칠 퍼센트의 금융순이었습니다. 이백 명 이상의 동문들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메타 및 오라클과 같은 최고의 기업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들의 평균 급여는 육만 팔천 불이었고요. 아, 컴퓨터과학 전공의 경우에 최고 구만 사천 불이었습니다. 학사 이상의 고급 학위를 추구하는 사람들 중에 그 석사학위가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인기가 있었고요. 로스쿨이 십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학은 University of Miami, 마이애미 대학입니다. 등록 인원은 만 이천팔백팔십삼 명으로 나왔고요. Cost of Attendance는 팔만 팔천사백사십 불, 중간 에스에이티 성적 천사백에 중간 에이씨티 삼십이 점입니다. 합격률은 십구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 어, 재등록률 구십이 퍼센트에 졸업률 팔십사 퍼센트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대학의 주변 환경과 캠퍼스 분위기를 먼저 살펴보면요. 마이애미 대학은 마이애미의 부유한 교외 지역인 코럴 게이블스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캠퍼스는 야자수가 늘어선 아름다운 호수와 지중해풍 건축물로 꾸며져 있어서요. 마치 리조트 같은 그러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대도시 마이애미에 인접해 있어서 캠퍼스는 매우 국제적이고 활기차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어울리며 문화적 다양성이 자연스럽게 존중되고 있죠. 어, University of Florida나 Florida State University와 같은 주립대학의 거대하고 시끌벅적한 분위기보다는요, 좀 더 세련되고 학구적인 분위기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대학의 그 특징 및 지역 연관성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먼저 해양 대기 과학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버지니아 키에 위치한 로젠스틸 스쿨은요, 세계 최고 수준의 해양학 연구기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플로리다의 해양 환경과 허리케인 연구에 있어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요. 연구용 잠수함과 선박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 허리케인 센터, 국립 허리케인 센터 또한 마이애미에 위치해 있어서요. 긴밀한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죠. 두 번째로는 국제 비즈니스 및 법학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중남미의 비공식 수도인 마이애미의 지리적인 이점을 십 분 활용해서요. 국제 금융, 무역, 중재와 관련된 비즈니스 및 법학 프로그램이 매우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많은 다국적 기업의 그 라틴 아메리카 본부가 마이애미에 있어서요. 인턴십과 취업 기회가 풍부하죠. 어, 세 번째로는 의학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밀러 의과대학은요, 다양한 인종으로 구성된 마이애미의 인구 특성 덕분에 희귀질환 및 다문화 환자군에 대한 풍부한 임상연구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대학에 관련된 흥미로운 일화를 말씀드리면은 어, 허리케인 연구의 최전선인 마이애미 대학의 로젠스틸 스쿨 연구진들은요, 허리케인이 발생을 하게 되면요, 허리케인 헌터라고 하는 그 비행기를 타고 직접 폭풍의 눈으로 날아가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플로리다가 허리케인의 길목에 있다라는 그런 지역적인 위협을 학문적인 기회로 전환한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들 수가 있겠죠. 어, 이 대학은 아홉 개의 단과대학에서 백 개 이상의 학부 프로그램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어, 비지, 이십일 퍼센트의 비즈니스 마케팅, 그리고 십오 퍼센트의 보건 전문직, 십일 퍼센트의 생물학, 십 퍼센트의 사회과학, 팔 퍼센트의 커뮤니케이션 및 칠 퍼센트의 공학에서 어, 그 순으로 가장 많은 학위가 수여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비즈니스 스쿨과 공과대학은요, 확고한 국가적인 명성을 누리고 있고요. 음악, 해양과학, 커뮤니케이션 및 건축 프로그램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업의 오십이 퍼센트가 이십 명 미만의 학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졸업생 동향을 살펴보면요. 졸업 후에 육 개월 이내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졸업생의 구십구 퍼센트가 좋은 결과를 얻었는데요. 육십이 퍼센트는 취업, 삼십육 퍼센트는 대학원에 진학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졸업생을 고용하, 고용하는 기업으로는요, Citi, Bank of America, 잭슨 메모리얼 병원, 제이피 모건 체이스, 딜로이트, 골드만삭스 등이 있었습니다. 모든 전공에서 평균 초봉은 육만 이천 불로 나와 있습니다. 백 명 이상의 마이애미 동문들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및 구글의 사무실에서도 쉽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진학하는 대학원은 일반적으로 아, 같은 학교인 마이애미 대학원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대학은 Florida State University입니다. 아, 등록 인원은 삼만 이천이백십칠 명으로 나와 있고요. Cost of attendance는 in-state의 경우에 이만 오천구백오십이 불, out of state는 삼만 구천팔십이 불, 아, 중간 SAT 천삼백십 점에 중간 ACT 이십구 점, 합격률은 이십오 퍼센트였고요. 재등록률 구십육 퍼센트에 졸업률 팔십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어, 주변 환경과 캠퍼스 분위기를 보면은 Florida State University는 플로리다의 주도인 어, 텔러시에 있습니다. 텔러시는 마이애미나 템파와는 달리요, 플로리다 북부 팬핸들 지역에 위치해 있어서요, 남부 조지아의 영향을 받은 전통적인 남부 분위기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도시 전체가 주정부 기관과 Florida State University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죠. 캠퍼스는 고풍스러운 벽돌 건물과 아름다운 오크나무가 특징이고요. 플로리다 대학과 마찬가지로 학교에 대한 자부심과 스포츠에 대한 그 열기가 대단합니다. 특히 아, 플로리다 대학과의 그 라이벌전일 때 아주 대단하죠. 학생들은 활발하고 사교적이고 Greek life 문화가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어, 대학 특징 및 지역 연관성을 살펴보면요. 우선은 정치, 공공정책, 법학 분야에 있습니다. 주의회와 주정부 청사, 대법원이 캠퍼스에서 불과 몇 분 거리에 있다는 점은요, Florida State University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치 및 행정 관련 전공 학생들은요, 학기 중에 주정부 기관에서 인턴으로 일을 하면서 생생한 현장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그러한 독보적인 기회를 가질 수가 있죠. 두 번째는 예술 및 영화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플로리다 State는 미국 최고의 예술대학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학교 College of Motion Picture Arts는 미국 top 파이브에 꾸준히 이름을 올릴 정도로 명성이 높고요. 디즈니 등과 연계를 해서 실무 중심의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플로리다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또 다른 중심지라는 점과 무관하지가 않죠. 플로리다 State는 미국 대학 중 단 두 곳만이 운영하는 그 대학 서커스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시작된 이 서커스는요, 플로리다 State의 오랜 전통이자 자랑으로요, 학생 단원들이 직접 기획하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플로리다 State 정치 행정과 같은 딱딱한 학문뿐만이 아니라 창의성과 예술을 중시하는 대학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독특한 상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플로리다 State에서는 다양한 학사학위, 뭐 정확히는 백칠십팔 개 정도 되는데요. 이런 다양한 학사학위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 대 교수진은 십칠 대 일로 아무래도 주립대학이다 보니까는 학급 규모가 다소 큽니다. 전체 클래스의 십 퍼센트에는 오십 명 이상의 학생이 있고요. 백 명 이상의 학생이 있는 클래스도 사 퍼센트 정도나 됩니다. 상당히 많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뭐 전체 클래스의 육십육 퍼센트는 스무 명 이하의 클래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룬다라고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요되는 학위의 이십오 퍼센트가 비즈니스 관련 전공에 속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십삼 퍼센트의 사회과학과 팔 퍼센트의 심리학, 생물학, 건강 전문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졸업생 동향을 살펴보면요. 어, 플로리다 State 졸업생의 팔십삼 퍼센트는 졸업 후 삼 개월 이내에 최소 한 번의 취업 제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졸업생을 고용하는 상위 다섯 개 부분은 순서대로 금융, 헬스, 테크놀로지, 마케팅 및 호텔업이었습니다. 사 학년의 삼십 퍼센트가 플로리다 State의 커리어 센터 서비스를 통해서 일자리를 찾았고요. 최근 플로리다 주립 졸업생의 그 플로리다 State 졸업생의 삼분의 일이 대학원 프로그램에 입학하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신청한 학생들의 팔십사 퍼센트가 한 대학 이상에서 합격 통지를 받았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플로리다 지역의 우수 대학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각 대학의 독특한 프로그램과 강점을 알아보려는 노력을 통해서요, 학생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학문적 경로를 탐색하시고 미래 커리어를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대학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